빠빠우.
안녕하세요. 성사추의 야영입니다.
찌찌빠.
찜질방에 왔어요.
찌찌찌. 묵묵찌. 묵묵빠.
지금 화면을 돌리겠습니다.
빠빠찌. 묵묵지. 묵묵찌. 일로 와. 일로 와.
어우, 둘이 잘하네.
야, 약하게 쳐줄게. 약하게.
네.
가위바위보.
이렇게 가위가위보 하면
찌.
이렇게 대결을 하고 있어요.
묵.
이렇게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사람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깜짝거리면 더 아프다.
가위바위보. 뽀. 뽀. 찌. 찌.
레검이 이기겠어요. 레검이 이기겠어, 레검이. 대박. 못생긴 놈이.
너무 아프게 <laughs> 있었어, 지금.
가위바위보. 뽀.
파돌이가 지금 화났어요.
빨리 와, 이씨, 빨리.
잠깐만요. 어디 갑니까? <laughs> 자, 지금 <laughs> 파돌이가 이겨가지고 <laughs> 어디 갑니까? 어디 갑니까? 어디 갑니까? 안 된다고요. 왜? 왜?
야, 저 안에 방에 가서 해.
뭐합니까? 보입니까?
안 보여.
한마디 해주세요.
안 다, 절대로 안 닦아. 그렇게 뭐 안 닦아도 뭘 하나씩 하는 거 아니고.
빠빠표. 빠빠표.
중간에 저를 한번에 우리 패턴이 있거든. 중간에
눈을
나는 이제
제가 안 보이죠? 제가 안 보이죠? 다 검은색으로 다 보일 거예요.
그래 말해. 제가
지금은 엄청 어두운 데에 와가지고
이렇게 칸이 있으면 이렇게 있는데 화장실 가서 문이 여기 있는 거야. 화장실이 여기.
지금은 엄청 어두울 거예요.
내가 지금 여기 이렇게 빼놓고 여기 뒤로 빼고 다 쌓여있어.
밖은
뭐 자기도 양심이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밝은데 밝아요.
몰라. 진짜 뭐 자루 안에 들어있는 거는 어디다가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밝고 여기는 엄청 어둡니다.
그렇게 되지.
완전 밤이에요.
좀 애교를 좀 맞춰갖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돼 있고,
인식이 안 되고 그러니까 그 사실
밖에 나간다.
제일 조금해, 제일 조금.
자, 밖에 나오니까 엄청 천국인 것 같아요. 엄청.
조금 이제 시끄럽게
자, 뭐합니까? 촬영하고 있어요. 보입니까?
자, 신중하게 보고 있습니다. 파도리.
왜요?
사람 많다.
응원의 박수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애건 응원의 박수 시작하겠습니다. 짝짝꼭 짝짝꼭. 응원의 박수. 가위바위보. 찌. 내가 이겼다.
붕묵빵. 찌찌빵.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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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내가 이겼다.
무, 아니, 잠깐만. 무묵지.
나는 사랑해서 안 된다고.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잠깐만.
나도 해보고 싶은데.
형 오빠랑 둘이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찌찌빠 밥.
찌찌무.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무묵지.
묵빠 빠빠찌.
아, 안 돼.
야, 소리 내지 말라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무. 빠빠모 묵묵지 찌찌빠 빠빠모
아빠지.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
<laughs> 넌 자꾸
언니.
야, 너는 맞을 때마다 이 맞.
이게 떠들어가지고 못 이겼어.
나 지금 싫어. 지금 싫어. 나 지금 싫어. 나 이거 가져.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